미라클 모닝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시편 23편을 3주가 넘도록 암송하고 묵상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한 절 한 절 풀어서 강해 설교로 듣고 있습니다. 아마 매일 아침 이렇게 전해드리는 이 미라클 모닝 TV 방송이 아니면 날마다 듣는 것이 어렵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다음 주 화요일 날까지 전해드리는 시편 23편 말씀 암송을 자주 꾸준하게 조금씩 매일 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은 시편 23편 6절 말씀을 통해서 한 줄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미국의 어느 사회 심리학자가 짓궂은 실험을 했습니다. 당시 사회의 저명한 인사 24명에게 긴급 전보를 보냈습니다. 발신인은 밝히지 않은 이 전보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선생님, 모든 것이 탄로났습니다. 속히 피하십시오. 그랬더니 놀랍게도 심리학자가 그 전보를 친 지 24시간 이내에 9명이 출국해버렸습니다. 발신인도 없이 날아온 한 장의 전보는 수취인들에게 극도의 불안을 조장하였고, 발신인도 밝히지 않은 이상한 전보 한 장 때문에 24명의 사람들 중 9명이나 출국해버렸다는 촌곡을 빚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이런 염려와 미래에 대한 불안의 사슬로부터 자유롭지 못할 때 그가 하나님의 왕국과 그의 의를 구하며 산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걱정거리를 가지고 씨름하느라고 자신의 인생의 시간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젊어서는 새로운 인생 경험에 대한 여러 가지 호기심과 그리고 결혼에 대한 궁리 때문에 불안해하면서 세월을 보내고, 결혼을 한 후에는 벌어먹고 사는 일과 자녀 양육을 위하여 근심하느라 그 좋은 시간들, 좋은 시절을 다 보냅니다. 그리고 중년이 되어서는 일에 대한 성취욕과 그리고 노후에 대한 염려로 더욱 열심히 일하느라 몸도 마음도 병이 들어 병원을 드나드는 횟수가 늘어만 갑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세상 사이를 오가고 망설이며 세월을 다 보냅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과 세상 사이를 오가고 망설이면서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세상을 따라 살아가야 하나? 신앙을 쫓아 살아야 하나? 이 세상과 교회 사이에 양다리를 걸쳐놓고 오락가락하면서 결단하지 못하는 가운데 어느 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이제는 내가 네 혼을 취하여야 하겠노라. 이제 그만 올래?
도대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얼마만큼의 시간을 하나님만을 위해서 사용했다고 자부할 수 있을까요? 그렇다고 제가 지금 결혼하고 직장 다니고 자녀를 양육하며 노후를 준비하는 인간의 기본적인 삶을 비신앙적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결혼하는 것도 직장에 다니는 것도 자녀를 양육하고 노후를 준비하는 것도 모두 주님의 일입니다. 모두 신앙과 연결되어 섬기며 행하여야 할 일들입니다. 제가 지적하고자 하는 것은 그러한 삶 자체가 아니라 그러한 삶을 꾸려가는 우리의 마음의 자세이며 그리고 생활의 태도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세상이 흔들 수 없는 확신의 부족이 우리 생활 곳곳에서 드러나는 그 자신을 발견하지 않습니까? 모두 다 가져도 그런 확신이 부족한 현대 크리스천인들을 우리는 종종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100여 년 전에 런던의 어떤 다리 위에서 허름한 한 노인이 낡은 모자를 쓰고 바이올린을 들고 연주를 하고 있었습니다. 날씨는 추운데 낡은 신발을 신은 그 앞에는 동냥 그릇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연주는 엉망이어서 그 바이올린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 노인의 찢겨진 신발이 더욱 처량해 보였습니다. 열심히 바이올린을 켜고 있지만 그럴수록 쳐다보는 사람조차 없어서 더 불쌍해 보였습니다. 지나가던 사람은 어느 누구도 동전을 던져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곳을 지나가던 어떤 노신사 한 분이 가던 걸음을 멈추고 이 불쌍한 노인을 물끄러미 쳐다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처량한 노인에게 그 바이올린을 잠깐 제가 볼 수 있을까요? 라고 말하자 이 노인이 바이올린을 건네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노신사는 바이올린을 몇 번 이제 조율을 하며 이리저리 감고 이리 감고 저리 감더니 그 바이올린을 들고 낮은 곡조로 켜기 시작했습니다. 아름다운 선율에 지나가던 사람들이 한 사람 한 사람 서서 그 연주를 듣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동전 그릇에 동전을 던져 넣기 시작했습니다. 동전이 넘쳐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떠나갈 줄 모르고 바이올린 연주를 귀 기울여 듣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 아름다운 연주를 듣고 있던 한 사람이 소리를 질렀습니다. 파가니니다! 파가니니! 낡은 바이올린을 켜고 있는 그 노신사는 당시 천재적인 바이올리니스트 파가니니였습니다. 어떤 바이올린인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구의 손에 그것이 들려 있는가, 그것이 더 중요한 것이다 라는 교훈입니다.
그 파가니니가 프랑스에 처음으로 연주를 하러 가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그 첫 연주에서 많은 귀족들이 이제 참석을 했는데 이 귀족들이 너무나 도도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파가니니의 연주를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처음에는 참석은 했지만 별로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연주를 하다가 네 현 중에서 한 줄이 끊어졌습니다. 그런데 파가니니는 전혀 신경 쓰지 않고 나머지 세 줄을 가지고 연주를 계속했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또 한 줄이 끊어졌습니다. 줄 두 개를 가지고 연주를 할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도 조를 바꿔가면서 연주를 계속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연주를 하다가 또 한 줄이 끊어졌다고 합니다. 이제는 한 줄만 가지고 연주를 해야만 하는 최악의 상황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한 줄을 가지고 그 연주를 끝까지 마쳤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프랑스의 그 도도한 귀족들이 모두 일어나면서 기립박수를 보내면서 아주 찬사를 했다는 겁니다. 한 줄 연주의 기적입니다. 나쁜 조건 때문에 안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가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모두 네 줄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우리가 네 줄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자세히 그 인생을 살펴보면 한 줄 이상은 끊어져 있는 것을 발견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우리의 인생 연주는 계속돼야 합니다. 어떤 줄이 끊어졌습니까? 어떤 사람은 건강의 줄이 끊어졌습니다. 우리는 꼭 건강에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건강의 줄이 끊어졌다고 우리 인생이 끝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존 칼빈 같은 사람은 온갖 병이 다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는 27살에 기독교 강요라는 책을 썼습니다. 500페이지짜리 3권. 우리는 27살에 기독교 강요라는 책도 못 읽은 사람이 허다한데 그는 움직이는 종합병원이면서도 그런 책을 다 썼다는 겁니다. 물론 칼빈이 우리 믿음하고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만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건강해야 뭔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그러나 건강하면서도 아무 일도 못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건강하면 뭐합니까? 건강하면서도 아무 일도 안 하는데 건강이라는 줄이 끊어지면 좀 불편하고 어렵지만 그래도 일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베이징 올림픽 때 일어난 일입니다. 종목 가운데 10km 수영 마라톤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 2시간이 넘는 긴 레이스를 하자면 엄청난 에너지가 소모되는 경기입니다. 수영을 하면서 갈증이 날 때에는 아무 물을 먹는 것이 아니라 국가 표시가 된 긴 장대에 음료수를 매달아 낚시하는 것처럼 갖고 있으면 자기 나라 선수들이 그 물을 채트려 마시면서 수영 레이스를 계속 펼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그 수영 마라톤에서 눈에 띄는 선수가 있었습니다. 남아공의 나탈리 뒤투아라는 여자 선수입니다. 나이는 24살. 이 선수는 한쪽 발이 없는 외발 선수입니다. 2시간이 넘는 긴 레이스를 마치고 물 밖으로 나온 뒤 쇠로 만든 의족에 의지해서 걸음을 옮기는데 뒤투아의 의족은 마치 로보캅의 다리처럼 햇빛을 받아 반짝였지만 그의 웃음은 더 눈부셨습니다. 수건으로 몸을 감싸고 쩔뚝거리며 걸어가는 뒤투아를 향해 우레와 같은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뒤투아는 베이징 순위 조정 카누 경기장에서 열린 올림픽 여자 수영 마라톤 10km에서 2시간 49초의 기록으로 전체 25명의 출전 선수 가운데 16위에 올랐습니다. 디투아는 6세 때 운동을 시작한 수영 선수였습니다. 그는 2000년 시드니 올림픽 선발전에서 아쉽게 탈락을 했습니다. 꼭 다음 올림픽 무대에 서겠다고 각오를 다졌던 유망주였습니다. 하지만 2001년 17살 그때 교통사고로 인해서 왼쪽 무릎 아랫부분을 다리를 잘라내야 했습니다. 그 당시 그녀는 모든 것을 포기했다고 합니다. 자신의 인생의 줄이 끊어져 버렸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수영은 물론이고 공부도 인생 자체도 포기했었다고 기자들에게 그런 말을 하면서 그녀는 눈물을 글썽입니다. 인생의 줄이 끊어진 거죠. 그러나 그를 다시 일어서게 했던 것은 바로 수영이었습니다. 왼쪽 다리를 절단하고 나서도 그녀는 수영에 대한 열정을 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다시 수영을 시작합니다. 다시 수영을 시작하였을 때 마치 왼쪽 다리가 그대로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답니다. 다시 수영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는 2002년 영국 맨체스터에서 열린 영연방 대회에 출전해서 비장애인과 처음으로 겨룹니다. 여자 자유형 800m에서 8명이 오르는 결승에 진출했고 당시 6관왕에 오른 선수를 제치고 최우수 선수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근육을 더욱 단련시켜서 수영 마라톤에 도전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그 베이징 올림픽에서 처음으로 정식 종목으로 채택된 수영 마라톤에서 2시간 49초로 25명 중 16위로 들어왔습니다. 한 줄 인생 외다리로 말입니다. 그녀는 나름의 꿈을 또 이야기합니다. 다음엔 5위 안에 들겠다고. 인생의 줄 건강이라는 줄이 끊어졌다고 포기한다는 것은 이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너무 사치스러운 이야기가 아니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사랑이라는 줄이 끊어진 사람이 있습니다. 괴롭습니다. 남녀관계라는 것이 너무나 복잡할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남녀관계를 하다 보면 오래 사귀는 경우가 있죠. 그럴 때 보면 여자는 마치 남자의 부인이라도 된 양 거칠게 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자친구라는 본분에서 도가 넘어 잔소리하고 대들고 싸우고 그럽니다. 부부관계를 보면 나이가 들어가면서 거칠어지죠. 여자의 매력은 20대의 부끄러움이 30대에도 있어야 하고 30대의 부드러움이 40대에도 있어야 하는데 거칠게 변하는 여자들이 있습니다. 남자는 그런 모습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여자가 변하는데 남자가 안 변하겠습니까? 그런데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남자가 그런 거칠은 여자의 모습을 좋아하겠습니까? 그러다 보니 나이가 비슷하거나 한두 살 어려도 거칠어질까 봐 겁이 나서 어떤 남자는 7살 이상 차이 나는 여자아이에게 관심을 갖게 되고, 그러다 생각해보면 여자란 바로 저런 면이 있어야 해 하고 생각하다가 먼저 사귀던 거칠은 여자를 차버리고 새롭게 교제하는 남자를 보곤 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여자는 울고불고 난리죠. 결국 여자도 남자도 사랑의 줄이 끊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런 사랑의 줄은 끊어지면 안 되는 것입니까? 끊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지나가 보면 그놈과의 사랑의 줄이, 그녀와의 사랑의 줄이 결코 좋은 줄은 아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의 줄이 끊어진다고 살 수 없습니까? 살 수 있습니다. 가정의 경제가 어려워질 때가 있죠. 경제의 압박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경제라는 줄이 끊어질 때가 있습니다. 살다 보면 그런 인생의 줄이 끊어질 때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인생의 줄이 끊어질 때가 있습니다. 성경에도 보면 그런 인생의 줄이 끊어진 사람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모세죠. 그는 출생이 이스라엘 선민으로 태어났지만 죽을 고비를 넘겨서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이집트 공주의 아들로 입양되어 자라났습니다. 그러나 그런 왕자의 좋은 줄이 나중에는 끊어지게 되죠. 그래서 그는 광야로 피신하여 40년을 지내게 됩니다. 그는 이제 모든 줄이 끊어진 처량한 모습을 안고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출애굽기를 읽어보면 그런 모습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요셉도 그랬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사랑받는 아들로 태어나서 형들의 시기와 미움을 받다가 형들에게 죽을 고비를 넘기고 또 이집트의 종으로 팔려가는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그의 인생의 줄이 몇 가닥이나 남아 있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그가 목숨을 빼고는 모든 인생의 줄이 다 끊어진 사람이었습니다. 다윗도 그랬습니다. 그는 막내로 태어나서 양을 치는 목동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고 왕으로 준비되어 가다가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승리를 거둔 후 튼튼한 인생줄이 생기는가 했더니 이 사울의 질투와 미움을 받아 얼마나 오랜 세월 동안 이 쫓기고 도망가는 신세를 가지게 되었는지 모릅니다. 그의 모든 인생의 줄이 다 끊어진 사람이었습니다. 남아있는 것은 그의 목숨뿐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인생의 말년에 시편 23편의 말씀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모든 인생의 줄이 끊어진다고 할지라도 뒤돌아보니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얼마나 컸던지 세상이 흔들 수 없는 확신을 이야기합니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긍휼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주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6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애청자 여러분, 주님은 나의 목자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인생의 줄이 끊어져 간다고 할지라도 내 평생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리고 하나님의 긍휼이 정녕 나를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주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주님은 나의 목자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의 집에 영원히 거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 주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분께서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내 혼을 회복시키시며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행로들로 나를 인도하시는도다. 참으로 내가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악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시며 주의 막대기와 주의 지팡이가 나를 위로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들의 얼굴 앞에서 내 앞에 상을 차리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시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긍휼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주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